안녕하세요. 에이치엘비가 오늘 선방하면서 끝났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삼팔이니까 보합에서 끝났는데요. 분봉으로 보면은 동시호가 때 영 점 육 퍼센트를 밀었습니다. 그러니까 장중에는 플러스였다는 말이죠. 플러스였는데 영 점 오팔로 밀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보합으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밑꼬리를 달고 올라왔고요. 왜 선방했냐라고 생각한다면은 다른 종목들과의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트렉스를 일단 먼저 볼 건데요. 모트렉스도 유상증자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월, 이월 이십일에 했었는데요. 이 신주 상장 예정일이 이천십 년 삼월 십육일이었습니다. 한번 보러 갈게요. 자, 이게 모트렉스이고요. 시가총액은 천이백억 원입니다. 에이치엘비보다는 많이 작긴 하죠. 그래서 모트렉스 상태를 보면은 여기서 이제 권리락 마이너스 삼 점 칠, 그 다음에 어, 여기 이제 유상증자 날이 있습니다. 신주가 배정이 되는. 자, 여기 보듯이 신주가 상장되는 날이 삼월 십육일입니다. 에이치엘비랑 똑같이 유상증자가 써져 있죠. 이 전날부터 주가를 한번 보면은 이틀 전부터, 자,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떨어졌고요. 그 다음 날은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그 다음 날은 이제 윗꼬리 달면서 종가가 마이너스 구 퍼센트로 끝났습니다. 자, 이에 비해서 에이치엘비 다시 가서 에이치엘비 가서 보면은 에이치엘비는 밑꼬리를 달고 올라왔죠. 그래서 보합으로 끝났고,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사례를 볼 건데 그 전에 모트렉스를 정리하면 여기 확정된 신주 배정 주식수가 이십 퍼센트입니다. 에이치엘비는 십 퍼센트였죠. 그래서 주가 그 가지고 있는 물량 대비 발행 주식수 대비 이십 퍼센트가 상장이 됐었던 거죠. 모트렉스는. 그리고 이제 모트렉스 같은 경우에는 청약률이 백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청약 주식수가 오백칠십 만주였고 발행 예정 주식수가 오백사십만 주였습니다. 이게 대략 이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발행됐던 주식수의 이십 퍼센트가 됐었던 거고, 자, 그 다음은 이제 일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상증자 결정. 여기서 이제 내려가서 보면은 이제 신주 상장 예정일이 오월 십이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량은 영 점 구니까 대략 그 거의 일 대일 수준이죠. 유상증자를 하는 거였고, 자, 일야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틀 전부터 보면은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그리고 마이너스 이 퍼센트, 당일날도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이렇게 떨어졌고요. 그 다음 주가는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당일날 양봉이 나왔던 종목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양봉이 안 나왔잖아요, 오늘 에이치엘비가. 그런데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 어, 주주배정, 이게 녹십자 엠에스고요. 내려가서 보면은 신주가 상장되는 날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 한번 가서 볼게요.
자, 여기 이제 이틀 전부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저가 이십오 퍼센트까지 맞고, 그 다음에 플러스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양봉이 나왔잖아요. 대략 육 퍼센트까지 고가가 찍혔는데, 최종적으로 보면은 주가가 지금 당일날, 유상증자 당일날 이렇게 오른 것 같아 보여도 최종적으로 보면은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틀 전에 벌써부터 꽤 마이너스가 큰 거를 맞고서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당일날 뭐 조금 올라봐야 여기 오른 것만큼은 손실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좋지 않죠. 녹십자 엠에스는 대략 시가총액 이천억 정도인데요. 뒤를 보면은 이렇게 갭을 한 번은 이제 메꾸죠. 보면은 이렇게 갭을 메꾸긴 하지만 그 기간이 두 달이 걸렸습니다. 어, 에이치엘비를 다시 한번 보고 오면은 이틀 전부터 비교를 하면은요, 여기서부터잖아요. 여기서 최종적으로 떨어진 것까지 하면은 이게 뭐 대략 이 봉 하나가 한 사 퍼센트니까 이게 한 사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에이치엘비는 사 퍼센트 정도이고요. 이제 앞으로 볼 종목들 다 이런 관점에서 한번 보면요. 그 다음 종목은 이제 국동입니다. 국동 같은 경우에 보면요, 이것도 주주 배정후 실권주 공모였고 대략 일 대일 정도 신주 배정이 됐고, 그 다음에 신주 상장 예정일이 칠월 오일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오일인데, 자, 차트로 가서 보면은 이천십구 년 칠월 오일자, 자, 이틀 전부터 보면요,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마이너스 사 퍼센트, 그리고 당일날은 양봉이 나왔습니다. 오 퍼센트 고가가 찍었는데, 어, 최종적으로 보면은, 어, 여기 이틀 전부터 보면은 지금 대략 한 십오 퍼센트 마이너스인 상태죠. 그래서 당일날 양봉이 나왔다고 해도 대략 이제 삼 일치 기간으로 본다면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인 상태입니다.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이노인스트루먼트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주 배정은 실권주 일반 공모 대략 일 대일 신주 배정을 했고요. 신주 상장 예정일이 사월 이십삼일입니다. 차트로 가서 보면요. 자, 이틀 전부터 볼게요. 여기서 떨어져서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그리고 마이너스 팔 퍼센트, 그리고 당일날 양봉이 나왔지만 최종적으로 보면은 대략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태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지엘팜텍을 볼 건데요. 이것도 주주 배정은 실권주, 그 다음에 대략 이십사 퍼센트 정도였고요. 신주 상장 예정일이 이천이십 년 이월 삼일이었습니다. 차트로 가서 보면요. 이월 이십삼일이니까 이렇게 당겨서 보면, 자, 여기 이제 배당락, 권리락이 있고요. 쭉쭉쭉 가면은 여기 이제, 어, 딱 유상증자, 여기 이제 양봉이 나왔죠. 그래서 저가가 마이너스 팔 퍼센트가 찍었다 했는데, 여기 보면은 마이너스 대략 그 종가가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보면은 대략 오 퍼센트 정도. 지엘팜텍은 별로 그렇게 크게 하락을 하지 않았는데 대략 오백억 정도입니다. 시가총액이.
그래서 이거 말고도 종목이 더 많은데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어, 이쯤에서 이제 정리를 해서 에이치엘비 이제 차트를 다시 돌아와서 봤습니다. 다른 유상증자 이제 상장된 그 날의 주가랑 에이치엘비랑 비교를 해보면은 이거 선방했다고 볼 수 있죠. 이 정도면은 상당히 선방을, 선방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에이치엘비를 제가 이제 관찰한 게 거의 이제 일 년이 다 돼가거든요. 에이치엘비 좀 특징이 있는데 이게 한 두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하나는 이게 줄줄줄 흐릅니다. 이렇게 보면은 양봉이 나와도 금세 수그러들고, 양봉이 나와도 금세 수그러들고, 양봉이 나와도 금세 수그러들고, 그러니까 양봉이 나온 날은 되게 두근두근하게 하-, 만들잖아요. 기대감이 만땅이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딱 이렇게 양봉이 나왔어요. 엄청 기대감이 되게 만들지만은 다시 도루묵이 되죠. 이런 약간 실망감을 주는 그런 움직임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떨어집니다. 그게 또 하나의 큰 특징인데, 이때가 언제인지 알 수 있는, 있나요? 여기가 그 질병 발생했을 때거든요. 시장이랑 지수랑 같이 보면은 더 좋은데 제가 코스닥 백오십으로 보겠습니다. 차트를 이제 같이 비교를 해보면 전체로 이렇게 봐서 여기서 이제 그 이게 에이치엘비고요. 그 다음에 이게 시장 지수입니다. 시장 지수는 밑으로 거의 한 절반 이상 푹 빠졌다가 회복을 했잖아요. 근데 에이치엘비는 안 빠졌습니다. 조금 빠졌어요. 진짜 조금 빠지고 거의 빠지지 않았습니다. 빠지지 않으니까 오를 반등할 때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지만 아, 애초에 빠지질 않았습니다. 에이치엘비가. 그래서 특징이 이런 게 있고요. 어, 그런 특징이 이번 유상증자 상장일에도 그 발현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빠질 때는 좀 잘 안 빠지는 느낌, 그리고 오른 다음에는 다시 줄줄줄 흐르는 느낌. 이런 거 보면은 약간 주가 관리가 좀 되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 삼월 달에는 이제 그 질병에서 푹 빠져도 이상하지 않았는데 안 빠졌고, 이날에도 이제 안 빠지고. 그 다음에 이제 신주 상장이 이제 몇 주가 됐냐면요. 발행 예정 주식수가 사백삼십만 주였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사백삼십만 주가 이제 상장이 됐는데 이 물량을 이제 판 사람도 있겠고 안 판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판 사람들 물량은 이제 받았을 테고 안 판 사람들은 계속 들고 있을 테고 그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엘비 종목별 투자자를 보면요. 어, 여기 약간, 약간 음봉이잖아요. 그래서 개인이 매수를 했고 외국인이랑 기관은 매도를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주가랑 그 매동이랑은 상당히 유사하게 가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그 유상증자, 특히 유상증자 중에서도 그 주주배정인 걸 알 수가 찾아보기 좀 힘들잖아요. 그 좀 팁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가면은 공시 상세 검색을 누르면 여기 보고서명에 여러 가지 누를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어, 유상증자 이렇게 해가지고 검색을 하면요, 여러 종목들 유상증자 했던 종목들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국보, 유상증자 결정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쭉 있어요. 근데 읽어보면은 무슨 말이냐면 제삼자 배정 증자가 나와 있죠. 내가 알고 싶은 거는 주주 배정 유상증자인데 제삼자 배정이 나오니까 이걸 다 일일이 클릭을 해볼 수가 없잖아요. 또 다른 거 한번 눌러볼게요. 뭐 그 비츠로시스 눌러보면은 여기 또 내려가 보면은 이것도 제삼자 배정 증자입니다. 그 주식 시장에서 삼자 배정 증자가 꽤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웬만하면 누르면은 대호에일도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면은 웬만하면 다 제삼자 배정 증자로 뜹니다. 그러면은 내가 주주 배정을 찾으려면은 세월아 네월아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찾으면 될까? 특징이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로 다시 와서 보면은 여기서 특징이 어, 그 발행이 되고 나면은 어떤 게 뜨냐 보니까 증권 발행 결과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내려가서 보면은 그 주주 배정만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 이제 청약, 제삼자 배정은 청약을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나오지 않겠죠. 그런데 주주 배정은 청약 결과가 있을 겁니다. 여기 청약이라는 단어가 있죠. 어, 이게 그 주주 배정만의 특징이 있구나. 이거 말고도 다른 단어들 찾으면 많습니다. 저는 그냥 청약으로 할게요. 단어를. 청약으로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나옵니다. 그래서 현대로템 이렇게 눌러보면은 어, 이거는 일반 공모고요. 그 다음에 뭐 다이노나 이런 거 하면은 주주우선 공모 유상증자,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도 나오고 뭐 대유에이피 클릭을 하면은 일반 공모, 그 다음에 어, 케이알 모터스 이렇게 하면은 어, 주주배정 유상증자. 그래서 웬만하면은 제삼자 배정은 다 걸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다른 단어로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자, 그래서 이제 돌아왔는데 다른 종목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에이치엘비는 상당히 선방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